일본산 계란 알끈 제거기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신선한 계란을 더욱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. 알끈 제거가 간편해 요리 시간을 단축시키고 손쉽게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디자인이 세련되어 주방에서도 멋스럽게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일본의 높은 품질 기준을 자랑하는 만큼 내구성도 뛰어나며 사용하기에 매우 편리합니다. 요리를 사랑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Toku 에그스틱 알끈 제거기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간편하게 알이끈을 제거할 수 있어 요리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. 이 제품은 품명 및 모델명이 상세 페이지에 명시되어 있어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을 보장합니다. 제조국과 인증사항도 명확하게 기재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조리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일제 계란 휘핑기와 쉬운 계란말이, 계란찜 알끈 제거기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주방에서 손쉽게 계란을 다룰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특히 알끈 제거 기능이 있어 부드럽고 깔끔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휘핑기는 부드러운 거품을 만들어내어 다양한 요리의 질감을 높여줍니다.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요리 초보자에게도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주방에서의 편리함을 더해주는 이 제품으로 맛있는 계란 요리를 즐겨보세요.